이번 추석에 딸 네 부부 임신 소식을 들었는데 고민입니다.
엄마, 좋은 소식이에요. 저희 임신 십이 주예요.
정말이니? 드디어 나도 손주를 보는 거야. 작년부터 딸네 부부가 임신을 시도하다가 잘 안 돼서 시험관까지 진행을 했거든요. 옆에 있던 사위가
네, 맞아요, 어머니. 게다가 쌍둥이라고 하네요.
진짜 겹경사구나. 정말 축하한다. 고생 많았어.
감사합니다. 근데 아이가 둘이라니 벌써 걱정이에요.
딸 네 부부는 맞벌이를 하고 있거든요. 한 번에 키우면 좋은 거지. 소희가 애기 키우는 동안은 일 조금 쉬고.
제가 어떻게 들어간 회사인데 쉬어요? 앞으로 더 열심히 벌어야죠.
무슨 소리니? 그러면 아이는 누가 키우고?
사람을 쓰던가 해야죠. 아니면 엄마가 좀 도와주세요.
어휴, 나한테 도움 받으려고 하는 건 생각 안 했으면 좋겠다. 이제 좀 노후를 즐기려고 하는데 아이가 저한테 맡겨지는 건 부담이었어요. 듣고 있던 사위가
어머니, 저희 상황 아시잖아요. 근처에 계시는데 조금만 도와주셨으면 싶어요.
모르겠다. 나는 애 셋 다 키우고 이제 좀 쉬려고 하는데 애기 둘을 내가 어떻게 보니? 기쁨보다 앞으로 답답한 마음이 더 크게 느껴지는데요.